김미희의 동시 메아리.
시가 흐르는 시간. 안녕하세요. 어른에겐 동심을, 아이에겐 창의력과 상상력을 선물하는 동시메아리 시간입니다. 저는 쌍용도서관 문학큐레이터 김미희 작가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의 다년간의 경험으로 나는 절기를 보면 정말 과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올해도 입추가 지나고 처서도 지났죠. 입추는 여름이 지나고 가을에 접어들었음을 알리는 날인데요. 이 입추부터 입동 전까지를 가을이라고 한대요. 입추 때는 벼 자라는 소리에 개가 짖는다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곡식이 쑥쑥 자라는 시기래요. 처서는 더위가 그친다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이라는데요. 모기도 처서가 지나면 입이 비뚤어진다. 처서 후 풀도 울며 돌아간다는 속담이 있대요. 따가운 햇볕이 누그러져 풀이 더 이상 자라지 않기 때문에 논두렁에 풀을 깎거나 산소를 찾아 벌초를 하는 거고요. 절기와 관련한 속담을 찾아보면서 속담이 바로 시구나 싶었습니다. 선선한 바람이 모기에겐 찬 기운일 테죠. 찬 공기에 모기 입이 비뚤어지는 상상을 하니 어찌나 우습던지요. 역시 우리는 해학을 아는 민족이구나 싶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시도 가을 시입니다. 임지나 동시집 꼬리 흔드는 아이에 실린 시인데요. 들어볼까요? 듣는 가을, 임지나. 가을밤이 귓속으로 걸어온다. 귀뚜라미랑 온다. 떠르르르 또르르르. 제 소리인데 귀뚜라미는 별 떨어지는 소리인가 하고 더듬이 멈추고 숨도 멈추고 가만 들어본다. 귀뚜라미 소리를 계속 들어보면 계속 울진 않잖아요. 네, 제 울음소리가 별 떨어지는 소리인 줄 알고 숨죽이다가 또 울다가, 네, 이런 귀뚜라미 상상하니깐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서 저도 조그만 꼬맹이가 되어 귀뚜라미랑 대화를 나누고 싶어지는데요. 귀뚜라미와 비밀 약속을 했던 윤동주 시도 떠오르네요. 가을은 시인의 마음이 되기 쉬운 계절인가 봅니다.
네, 한 편을 더 만나볼까 하는데요. 이번 방학 동안 쌍용도서관에서 함께 시쓰기를 하며 시인으로 함께한 예서 어린이의 바다 마음을 읽으면서 우리 쿨하게 여름을 보내주기로 해요. 네, 바다 마음. 불당초 삼 학년 황예서. 바다는 변덕쟁이다. 나한테 올 때는 세게, 갈 때는 약하게 간다. <laughs> 네, 정말 체험으로 쓴 시죠. 바다는 왜 그랬을까요? 네, 바다의 마음을 헤아려 볼게요. 다음 동시메아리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김미희의 동시 메아리.